스페이스캅! 스페이스캅! 너희들 괜찮아?
인간, 지금은 바빠. 보면 몰라?
응, 별로 안 바쁜 것 같은데. <laughs>
뭐? 지금 나랑 말장난 하자는 건가?
아니야, 아니야. <laughs>
레드원, 레드원, 레드원!
넌 피닉스?
어? 카이! 네가 날 꺼내줘! 어서, 지금 당장! 암호는 써클이야! 써클! <laughs>
알았어.
인간, 그만둬!
그냥 해.
어쩌지?
하지 마!
에잇, 모르겠다. 이거 왜 이래?
하지 말랬잖아!
서둘러!
인간, 너 이따 보자고. 예! phoenix, 나의 부름에 답하라! 코인 인선! 아! phoenix, 너의 영혼은 이제 코인에서 부활한다! phoenix 소환! 변신! 창공의 지배자 phoenix, 위대한 날개를 펼쳐라! phoenix 워킹! 예!